봐봐, 요런 거. 얘와 둘이 무슨 관계? 그렇지, 역함수 관계. 그쵸? 그러니까 지금 일 번 문제가 하나가 y는, 아니, 에프엑스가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x승은 뭐 솔직히 이엑스승 요렇게 써져 있는 거야, 그치? 두 번째 녀석도 이제 마이너스를 분모의 지수로 바꿔버리고 나면 얘가 지금 얘랑 똑같죠. 로그 이엑스랑 똑같지, 그치? 이렇게 돼 있는 거야. 돼, 안 돼? 그것만 말해. 다 되죠, 다 되죠, 그쵸? 그럼 둘이 무슨 관계? 역함수 관계. 역함수는 기하적으로 뭐에 대한 대칭? y는 x에 대한 대칭, 그치? 자, y는 x에 대한 대칭이야. 자, 그러면 우리 역함수끼리 이런 거 기억나나 모르겠네. 어떤 함수와 어떤 역함수를 합성시키면 뭐 돼? 항등함수 되고, 그치? 어떤 f와 항등함수를 합성하면 합성을 하나마나해요, 그쵸? 그쵸? 자, 그래 우리 문제가 G 서클, G 서클, F인데 그럼 이 자리가 항등함수가 되고 항등함수는 합성 하나만 하니까 G만 나옵니다. 그치? 우리 문제가 G에 그러니까 뭐 대입하는 거야? D 대입하는 거야. 근데 그래프 보면 으아, G에다가 지금 우리가 알 수 있는 사실이 그 F에다가 A를 대입하면 D가 나오는 것도 알겠지. 지금 그림 보면 그거 나오죠. F에다 그래프 보면 어디가 C, A, 그쵸? A, D 이렇게 생겨먹었지 그림이, 그치? 근데 요 말은 우리 역함수 관계에 의해서 그럼 역함수는 지디가 얼마라는 얘기야? 얘가 A라는 얘기야, 그치? 아, 발음이 어감이 별로 안 좋네. 지디 이런 거 별로 안 좋아요, 그치? 여기까지 오케이? 그럼 요 값은 얼마? A. 마찬가지로 지지지, 지지지. 오씨, 노래가 하나 생각나네. 자, 자, 씨. 아, 이 노래 진짜 인기가 엄청 많았어, 진짜. 근데 나는 좀 그, 그 히트칠 노래를 좀 예상하는데 좀 재, 재능이 없는 것 같아. 난 노래를 처음 듣자마자 이 노래는 폭망할 것 같아 이랬는데 무려 구 주 동안 일 위였어요. <laughs> 자, 인기가 엄청 많아가지고 세상 지천 여기저기 다 들려. 자, 그래프 보면 지씨가 얼마야? 뭐라고 주어져 있어? 지씨? 이라고 주어져 있지, 그치? 지씨가 이라고 주어져 있고요. 또 그러면은 지이를 찾아야 되는데 두 번째는. 왜냐면 얘는 G, 으아, 지이를 찾아야 되는데 지이는 어떻게 찾냐? 우리 문제 보면 에프비가 역시 이라고 주어져 있잖아, 그치? 요 식을 보면 지이가 B인 것도 알겠죠? 그러니까 얘가 B까지 찾았어요. 즉 이 말은 그러면 이제 지비를 찾아야 되는 거지, 그치? 근데 지비는 역시 그림에 얘가 D라고 쓰여져 있네요, 그쵸? G에다가 B 집어넣으면 D가 된다. 그래서 답이 뭐다? A 플러스 D가 된다. 뭐 이런 문제인 것 같아요.